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코오롱생명과학입니다. 자, 이제 코오롱생명과학은 아마 제 언론에서 뉴스에서 계속해서 나왔던 종목이라 자, 다들 아실 겁니다. 지금 인보사 관련해서 뭐 되네 안 되네, 이게 뭐 상폐가 되네 안 되네, 요걸로 지금 계속해서 왔던 종목이고, 자, 시총은 2천억 원대인데 지금 이제 오늘 상한가를 갔어요. 자, 뉴스가 나왔습니다. 장중에. 자, 코오롱생명과학은 지금 현재 관리 종목이고요. 자, 코스닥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미국에서 인보사 효능에 영향이 없다. 자, 미국 논문이 발표된 이후에 자, 이 종목이 급등이 나온 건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지금까지 국내에서 알려졌던 이제 효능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 크게 영향이 없다. 예, 이렇게 이제 일단은 미국 논문이 나왔습니다. 자, 어찌된 영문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제 여기서 계속해서 발표하는 거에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간에 이제 하락폭도 굉장히 컸기 때문에, 자, 상한가를 오늘 일단 저항 돌파가 이렇게 강하게 나왔지만 추가적인 물량 소화는 계속해서 이루어져야 되고요. 자, 이 종목이 이제 10% 가고 또 10% 가고, 자, 이런 흐름들 굉장히 좀 어려울 수 있고 더딜 수가 있습니다. 이제 단번에 일단 상한가를 가긴 했는데, 자, 매수 잔량이 2만원, 예, 2만원짜리가 일단은 16만 주, 그 다음에 시간의 잔량은 36,000주. 예, 강하진 못해요. 왜냐면 이제 많이 지쳤거든요, 이 종목도. 대신에 지금 여기서 최고점이 12만 7천, 이제 일봉 최고점인데 재작년입니다. 재작년 최고점을 찍고, 예, 13,000원까지. 자, 거의 뭐 90% 예, 이렇게 빠졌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일단 중간중간 거래량들은 좋습니다. 이제 매수세를 누군가 해주고 실패하고, 저항 돌파도 실패하고 해주고 실패했는데, 지금 저항은 좀 달라요. 왜냐면 지금까지의 저항이 그간에 이제 그 회사 쪽의 측에서도 문제가 굉장히 많았고, 이 종목이 존폐 여부가 계속해서 언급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심리적으로 불안합니다. 이제 불안한데, 예, 이 종목이 지금 와가지고 다 바닥에서, 그것도 지수까지 바닥에서 일단은 이제 미국의 논문 발표를 낸 것 자체는 자, 올리겠다는, 주가를 올리겠다는 이런 의미로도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일단은 이제 저항 같은 경우는 각 저항들, 예, 자, 22,000원 저항도 있고요. 자, 3만원이네요. 그 다음에 3만원 저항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최소, 자, 한 39,000원까지 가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물론 이 기업이 악화가 되고 이제 금감원에서도 전혀 이 회사의 존폐에 대해서, 예, 존속을 해야 되는지, 예, 일단 폐업으로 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거는 아직 정확한 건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바이오주들은 쉽게, 예, 상장 폐지가 되지 않는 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코오롱생명과학도 일단은 이제 중견기업이죠. 예, 대기업 수준이기 때문에 이 기업이 없어진다면은 당연히 바이오주에서는 관련주들은 또 다른 악재일 텐데, 그렇게까지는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이제 추세나 이제 언론을 계속해서 이제 나오는 이슈에 따라서 틀려질 수도 있겠지만, 반등 여력은 굉장히 상당히 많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단발성으로는 한 3만원까지는 목표 주가를 설정을 해도 괜찮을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 종목이 다시 빠졌을 때가 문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좀 리스크가 있다라고 보시고, 일정 구간 손절가를 좀 크게 또는 느슨하게 아니면 분할 매수로 들어가는 방법들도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골든클럽이었습니다.